방송 시청 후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시면 카톡, 문자 동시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카톡이나 문자 도중에 선택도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 오늘의 특징, 오늘의 특징 종목입니다. 이 종목 구만 원 이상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허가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 이 내용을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어, 이게입니다. 이쪽 부분입니다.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이 승인 나오면, 이 승인이 결과 나오면 거의 십만 이상 갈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 월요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어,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 금액, 매도 금액 궁금하시면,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 지금 신고가입니다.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위에 충분하게 어, 구만 원, 십만 원 정도 무난히 갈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유심 보고 계시다가 단타하시면 되겠습니다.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
무료 체험청 링크 클릭 많이 해주세요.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